함백산 추모공원은 주민들을 위한 지원 사업 현황과 향후 계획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주민 전용 시간대를 마련해 주신다면 해당 지역 주민들이 장례 절차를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이는 정당한 권리로서 보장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남 목포시에는 화장로 일기는 오전 시간대 우선 예약 시스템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속초시의 경우 주민들에게 사용료 전액 감면 혜택을 제공하고자 해당 조례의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숙곡 1, 2 마을에 100억 원, 주변 5개 마을에 100억 원, 주민 편익시설 건립에 150억 원을 포함한 350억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혜택을 받지 못하는 15개 마을에 대해서 3억 원씩 총 45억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영장을 주시설로 하는 다목적 시설 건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내년 9월 준공 예정입니다. 관내 지역 화장 시 불편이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